감사합니다. 자, 오늘은요, 우리 친구들과 함께 신기한 마술 공연 관람을 할 거고요. 그리고 다 같이 재미있게 금연 퀴즈 게임도 풀어볼 겁니다. 그리고 1등, 2등 뽑아서 선물도 드리고 마무리. O일까요? X일까요? <laughs> 알았어요. 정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답은! 당연히 X가 정답입니다. 좋습니다. 당연히 X가 정답입니다. 우리 친구들은 O가 정답입니다. 자, 우리 친구들은 자리에 제가 스피드 퀴즈를 드릴 건데요. 정답 아는 친구 손을 높게 들고 금연이라고 크게 외치면 됩니다. 뭐라고요? 좋습니다. 첫 번째, 금연의 날은 몇 월 며칠일까요? 우리 친구가 5월 31일 정답입니다. 올라가도록 하고요. WHO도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위바위보! 오케이, 룰 낸 사람만 살아남을 수 있어요. 탈락. <laughs> 3탈락. 좋습니다. 가운데로 자, 탈락! 우리 친구 올라가고 두 명 남아주세요. 두 명. 좋습니다. 정답을 들어주시고요. 정답 맞추면 흔들어주세요. 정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답은! 니코틴이 정답입니다. 얼마죠? 2번 10만원이 정답입니다. 4번이 정답입니다. 좋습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너무 잘했고요. 주신 강사 박기준이었고요. 그럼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